네 오늘 이거 타이거 밸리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애니멀톱 진행의 사육사 이지연이라고 하고요. 뒤에는 우리 호랑이 가족이 살고 있어요. 자 엄마 호랑이, 오빠 호랑이, 동생 호랑이가 살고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시죠? 예 네, 건곤이, 태범이, 무공이가 살고 있어요. 자다 아시겠지만 한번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는 밥을 먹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건강 검진을 하는 장소예요. 예전에 동물원은 사육사가 밥만 먹이면 끝이었잖아요. 지금은 건강 검진도 함께 하고 있어요. 자, 저렇게 보면 네, 이미 알고 여기 와 있을 거예요. 우리 태범이는 저기 위에 있어요. 그런데 모공이랑 잘 놀다가 다칠 때가 있겠죠. 그러면 태범이랑 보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불러가지고 관찰을 하고 있어요. 많이 제일 물어보시는 게 이게 뭐냐. 네, 많이 물어보세요. 이거는 타겟 봉이라고 우리 친구들한테 목표를 심어주는 거예요. 이러 와 하면 이러 오고요. 이렇게 와 하면 이렇게 와요. 아, 그리고 두 번째 클리커라는 도구인데요. 자, 이 소리가 잘했어라는 소리예요. 이거 정말 잘했어라는 소리고요. 이거 많이 잘했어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도구인데요. 호랑이 고기 먹고 살죠. 손으로 주면 저도 고기기 때문에 다시 <laughs> 먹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집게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호랑이 친구 만나볼 거예요. 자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었어요, 오늘. 어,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나올까요, 이렇게? 코너에 얌전하게 있지 않겠죠? 그쵸? 자, 그러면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샷하면, 어우, 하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오 네. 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어우, 소리가 큽니다. 오, 맛있 자리 잡고 그랬다. 딱 있어요. 그쵸? 자기 예쁜 줄 알아요. 무궁공주 왔어요? 자, 오늘은 하악 안 하네요. 고마워요. 자, 이 친구들 뭐 먹고 살죠? 고기를 먹어요. 어, 새도 잡아먹을 때도 있고요. 토끼, 사슴, 뭐 멧돼지, 곰도 먹어요. 여기서는 소고기와 닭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식을 음. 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무구이, 무구이 닭 먹어볼까요? 아잘먹 어. 어. 네, 잘 먹어요. 딱 보기에도 되게 적극적으로 먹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야무지게 음. 씹어 먹습니다. 엄마 거지만 무공이도 먹으세요. 오늘 건곤이가 좀 양보해 주는 것 같아요. 애매, 애매. 예, 건곤이가 자기 마음대로 양보하기 싫을 때는 또애기들을 밀치고 먹기도 합니다. 맛있어 이렇게 먹을 때 먹는 모습을 관찰할 수도 있어요. 평소에는 느린데 더 느리거나 뭐 이럴 때는 또 얘가 소화 능력이 안 좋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일이 안요요 네. 아주 귀여워요. <laughs> 맛있어요. 아까는 손님이 공룡 머리띠 하고 있었는데 사냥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공룡 머리띠 갖고 싶어가지고 소고기는 되게 금방 잘 먹죠. 이리 와. 먹을 여기도 있잖아. 알츠. <laughs> 처음에는 이렇게 잘안 왔었어요. 그런데 지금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왔어요 먹을까요? <laughs> 자, 보고말 이거 한번 해볼까? 일어나볼까? 네, 일어나 우리 일어나기 했었잖아. 보금말 어. <laughs> 고 옳지, 옳지, 옳지. 아이 잘했어요, 우리 무궁이. 무궁이 잘했어. 무궁이, 그만, 무궁이, 그만. 어지 옳지. 아유, 아플까라고. 어. 우와, 이거 뺏기 뻔했어요. 힘이 너무 셉니다. 건곤이 왔어 건곤이가 왔어요. 건이야, 음. 우리 무궁이가 이제 일어나기도 하고 있어요. 봤어요? 오, 봤구나. 우리 건곤이. 자, 우리 건곤이도, 건곤이 어, 소고기 먹으니까 소고기 먹자. 아이, 맛있어. 네, 항상 발을 사용해서 먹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엄마, 호랑이, 건, 곤이입니다 네, 우리 아가들을 낳은 아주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그지 아우, 맛있어. 엄마, 저도 주세요. 그르릉 하는 거 보이시죠? 네, 바로 출근감의 표신데 가끔 혼나요. 어, 네, 야, 하지 마세요. 그 그림자 그림 건, 곤이가 네, 우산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표정이 바뀌었죠. 네. 이씨 네, 누가 우산 썼어? 미안해. 우리 고이야 어. 어. 이빨 한번 봅시다 우리 아옹. 어. 이빨 봤을 때 이렇게 뭐가 끼지 않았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오늘 되게 건강해요. 그죠? 어, 어 뭐가 많아? 앞에 왔다 갔다 많이 했어. 권이야 많이 드세요. 우리 물공이들이리 와. 고구리부터 줘? 알았어. 위아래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일어나볼까? 어, 옳지. 일어났을 때 겨드랑이, 배에 있는 상처들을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완전 방어하고 있어요. 거 우리 무궁이 못 오게. 먹었어? 이따 또 와. 자, 쿨하게 또 퇴장을 했어요. 자, 무궁아 이리 와. 물 맛있 네, 우리 꼬질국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비가 와서 더 꼬질꼬질해졌어요, 그죠? <laughs> 아, 그, 이뻐. 맛있게 먹어. 집에 가면은 이제, 어, 바닥이 되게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또 따뜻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우리 먹공이이것좀 먹어볼까? 어, 뼈 소리 들으셨어요? 네, 도 통째로 씹어먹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어 건곤이 왔어요? 건곤이도 줘야지 이리와 알지? 아그맛있어 음. 우리 모공이도 좀 줄게 건곤아. 모공이 합줄 거야. 어 건곤이는 소고기 먹어. 자한번더 일어나자 건곤이. 알지? 아 이거 잘했어. 자 오늘도 건강하게 상처 없이 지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세요. 건곤이 이리와 먹고. 우리 세범이는 오늘도 혼자 사색이 잠겼어요. 네, 사색이 잠겼습니다쟤는안 먹으면 언제 먹어요? 그 친구야 집에서 많이 먹어. 예, 아 네, 꼭 집에 가서 많이 먹죠. 아, 건곤이 왔어. 어 건곤이 그러거 먹어야지. 아, 그 맛있어. 네. 아, 아, 맛있어. 조그만 건데. 어, 다 맛있어 소고기는. 네. 네, 소고기를 좋아해요 건곤이가. 그래서 아기 보느라 힘들어 가지고 소고기를 많이 주고 있어요. 그죠? 한번 더. 라이 마술이 마술. 그럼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데 우리 건곤이 울음소리 많이 궁금하셨죠? 자 이번에는 오늘은 비가 오는데 과연 어떤 울음소리를 들려줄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어요? 한번 해봅시다 아우 비가 와서 다 튀겼어요 잘했어 우리 건곤이 아우 맛있어 잘했어 항상 아빠를 받쳐서 먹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자, 한 입에 꿀꺽 삼켜 먹죠 한번더 해볼까요? 움직이지 마 어, 움직이지 말아 봐. 아, 어우, 어, 어, 아, 어, 차가워. 움직이지 어. 말아 그 앞장을 보고 어이지 어. 어. 응, 방금은 어. 진짜 호랑이 목소리였는데, 그쵸? 니까 카메라를 치잖아요. 네. 어, 어 하면요. 닭고기 냄새가 많이 나요. <웃음> 아, <웃음> 하기 때문에. <laughs> 이리 와, 돈이야. 더 먹어. 안강 많이 먹으세요. 아 옳지, 잘했어. 자, 이번에는 어.. 닭다리 한번 먹어볼거예요 아마 꿀꺽 삼켰죠 소고기는 살밖에 없어서 뼈가 있는거 어떻게 먹나 보세요 어금니로 가져가서 꿀꺽 삼켜먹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뼈째로 먹기 때문에 뼈들은 다 배설물로 나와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닭다리를 우린 치킨 시키면 두개 먹죠 이 친구는 많이 먹어요 또 있어요 어 맛있어. 음. 이 뼈들이 이빨을 깨끗하게 해줘요. 그래서 항상 뼈가 있는 것도 고루고루 먹어줘야 됩니다. 자 다섯 개째. 아, 네 이렇게 그냥 고기 먹듯이 막 씹어 먹습니다. 우리 건고니까 아직 많이 있어요. 많이 먹으세요. 보이야네 엄청 간식 많이 먹죠 여기 오늘은 비가 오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챙겨주고 있어요. 그냥 한번더 일어나 볼까요? 알지 아, 일어났어요? 2m. <laughs> 네, 키가 2m가 좀 넘어요. 우리 전 세계적으로 다섯 종류의 호랑이가 사는데그 중에서 가장 큰 호랑이가 한국 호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 남자친구, 남편은 2.5m 정도 돼요. 네, 엄청 크죠? 가장 큰 호랑이가 한국 호랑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이리 오세요. 더 먹으세요. 알이지 아, 왔어요, 강건이. 어 태범이도 오면 좋겠는데 태범아, 범아, 범아. 예 아무런 생각이 없어요. 이따가 내려오면 더 챙겨주도록 할게요. 어 맛있어. 자 여러분 건건이의 특정한 무늬가 있는데 알고 계세요? 네 맞아요. 우리 왼쪽 눈에 보시면 우리에서 오른쪽 하트무늬가 까맣게 있어요. 건곤아 이리 와봐. 강건. 아다 벌었어요 본니야 이리 와봐 우리 줄문이 한번 보자 너무 혼자 많이 먹은 것 같아? 무궁아? 무공이무공이 무궁이 낙엽 먹고 있어요 무공아 이리 와 고기 먹어 이리, 고기 이리 와 고기 먹자 이리 와 고기 먹자 이리 와 낙엽 먹지 말고 고기 먹어 무어 그죠? 자기네가 오고 싶을 때만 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고기를 준다고 오질 않아요. <laughs> 이리야, 세방아. 봐. 예, 요즘 들어 이제 범위를 꼬시기 위해서 하는 게 있어요. 예, 공놀이 좋아해요, 범위가. 그렇죠? 음. 범위를 위한 공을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범위야, 공이 내려왔네. 범위도 내려올래? 봄! 대박. 대박 이게 뭐예요? 공이 있네요. 무근 이게 뭐예요? 무근 이게 뭐예요? <laughs> 네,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공이 내려오는지. 무근야? 그네 말고 이거 뭐야? 공? 올뭐 거야? 무근이래. 무근이래. 여리 와. 어지 와 네. 왔어요, 그렇죠? 모공 예, 극극한 직업이에요. 친구들이 와야지 어디가 아픈지 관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누가 여기도, 알지? 아, 맛있다. 우리 모공이는 눈 위에 양쪽에 있는 검은색 줄무늬가 일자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세범이는 우리가 봤을 때 왼쪽에 V자 줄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아맛있다 무궁이 다 먹어. 무궁이 여기. 무궁이 어디가? 거기로 오라고? <laughs> 알았어. 에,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해요.